갤럭시 S 이십삼 울트라 카메라 동영상 성능, 저도 사용해 보았습니다. 저는 흔들림 보정 성능, 즉 오아이에스가 얼마나 좋아졌는지 두 배 더 넓어진 오아이에스 성능을 확인하고 싶었습니다. 또 제가 가지고 있는 오즈모 모바일 식스의 조합도 궁금했고, 이제 정말 짐벌을 대체할 수 있는 정도인지, 나아가 액션캠까지도 대체할 수 있는지 확인해보고 싶었습니다. 방금 유료 광고 포함 보셨죠? 제가 광고를 따로 받은 건 아니고 저의 쿠팡 링크로 들어가셔서 구매하실 경우에만 제가 소정의 수수료를 받게 됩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제 링크를 통해 구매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 테스트, 걷기입니다. 정말 놀랍게도 짐벌과 거의 차이를 느낄 수 없었습니다. 영 점 오 배속으로 봐도 어떤 게 짐벌을 사용했는지 구분할 수가 없습니다. 광량이 풍부한 주간에서 걷는 정도는 이제 짐벌이 필요가 없습니다. 이번에는 뛰어보았는데 이제서야 조금 차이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만 액션 모드가 아니더라도 오아이에스 성능은 대단합니다. 영 점 오 배속으로 비교하면 액션 모드의 진가도 유감없이 발휘되는데요. 사실상 짐벌과 차이를 느끼기 힘들 정도로 완벽한 오아이에스 성능과 빠른 연산 처리로 액션캠을 사용하는 듯한 느낌입니다. 광량이 풍부한 낮의 액션 모드의 성능은 조깅을 하는 느낌으로 뛰어도 어색하지 않을 정도로 흔들림이 잘 억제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배경 흐림 테스트입니다. 영 점 육 배 광각 카메라는 적당한 배경 흐림입니다. 에프 이 점 이 조리개와 백이십 도의 화각의 선명함이 돋보입니다. 역시 일 배 메인 카메라는 에프 일 점 칠의 밝은 조리개 덕분에 자연스럽고 아름다운 배경 흐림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세 배 망원은 에프 이 점 사의 조리개지만 최소 초점 거리가 멀어져 배경 흐림 효과보다는 배경 압축 효과를 좀 더 실질적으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 열 배 망원은 에프 사 점 구의 어두운 조리개지만 십일 도 화각에 약 이백삼십 밀리미터 정도의 망원이라 압도적인 배경 흐림 효과와 배경 압축 효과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손으로 들고 찍을 땐 영 점 육 배 카메라만 오아이에스가 탑재되지 않아 다소 불안정한 모습입니다. 오아이에스가 탑재된 메인 카메라는 초근접거리에서도 안정적입니다. 세 배 줌도 안정적으로 흔들림을 억제해서 불안정하지는 않습니다. 열 배 줌도 예상보다 훨씬 안정적으로 오아이에스가 작동해서 흔들림이 영 점 육 배보다 잘 제어되는 모습입니다. 다만 배경과 피사체 간의 오아이에스의 시간 차이가 발생해서 그런지 약간 부자연스럽습니다. 최소 초점거리로 열 배 줌 사용 시 삼각대가 필요해 보입니다. 이번에는 짐벌을 사용해 가로수길을 걸어보았습니다. 오아이에스가 없는 영 점 육 배 카메라도 다행히 안정적입니다. 오아이에스가 있는 일 배 메인 카메라는 마치 고급 세단에 탄 것처럼 굉장히 부드러운 움직임입니다.
세 배 망원부터는 화각이 좁아져 흔들림이 심해질 텐데 짐벌과 오아이에스의 상호 보완이 잘 되는 모습입니다. 열 배 망원은 그야말로 완벽한 궁합을 보여주는 모습입니다. 오히려 세 배 망원 카메라보다 흔들림이 없는 것처럼 안정적입니다. 이처럼 스마트폰에서 십삼 밀리미터 초광각부터 이백삼십 밀리미터 초망원까지 포케이 육십 프레임 화질로 촬영이 가능하다는 것은 정말로 경이롭습니다. 특히 아이폰에는 없는 열 배 줌 망원 카메라는 가까이 갈 수 없는 피사체를 확대해서 찍을 수 있는 장점도 있지만 뒷배경이 가까이 있는 것처럼 밀도 있는 장면을 찍을 수 있는 것은 진짜 대단합니다. 이게 디지털 줌으로 영상 자체를 확대하는 것으로는 얻을 수 없는 물리적인 광학 효과이기 때문에 더더욱 그 가치가 뛰어납니다. 본격적으로 광량이 부족해지는 시간대부터는 렌즈와 센서 크기의 특성상 한계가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액션 모드도 흔들림 발생이 보였습니다. 밝은 대낮에는 정말 안정적인데 말이죠. 그에 비해 짐벌은 어두워도 흔들림을 잘 억제해 주었습니다. 열 배 줌은 광량이 부족해지자 디테일 저하가 시작되었습니다. 밝은 대낮과는 비교하기 힘들 정도로 뚜렷한 차이라 다소 아쉬움은 있었지만 현존하는 스마트폰 카메라 중에서 이런 퍼포먼스를 보여준다는 자체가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일 배 메인 카메라는 이러한 저광량에서도 압도적인 포케이 화질을 보여줌에 감탄했습니다. 이미 검증된 아이소셀 에이치피 투 센서와 에이피의 연산 능력이 합쳐져 흠잡을 곳이 없었습니다. 야간의 초저광량 상황에서의 영상입니다. 걷는 상황에서는 주간과 마찬가지로 어떤 게 짐벌인지 구분하기 어려울 정도로 흔들림을 잘 잡아줍니다. 뛰는 상황에서의 액션 모드는 광량이 매우 부족해 보입니다. 이는 아이폰 역시 마찬가지이므로 액션 모드 자체의 한계 같습니다. 영 점 오 배속으로 보면 야간 저광량에서의 짐벌의 흔들림 억제 효과가 가장 효과적인 상황임을 알 수 있습니다. 야간에는 움직이는 영상을 찍는다면 짐벌이 필요해 보입니다. 야간의 화각별 밝기입니다. 영 점 육 배 초광각 카메라, 일 배 메인 카메라, 세 배 망원 카메라, 열 배 초망원 카메라입니다. 다른 구도입니다. 영 점 육 배 초광각 카메라, 일 배 메인 카메라, 세 배 망원 카메라, 열 배 초망원 카메라입니다. 육안으로는 상당히 어두운 환경이었는데 눈보다도 밝게 찍혀주고 노이즈도 잘 억제되고 과연 카메라는 갤럭시구나 싶었습니다. 열 배 망원 카메라가 야간에는 아쉽다고 느낄 수 있지만 광원이 집중되는 곳에는 꽤 준수한 품질입니다. 일반 가정집 천정등입니다. 마지막으로 실내에서의 화각별 비교입니다. 영 점 육 배 초광각 카메라, 일 배 메인 카메라, 세 배 망원 카메라, 열 배 초망원 카메라입니다. 삼성 갤럭시 S 이십삼 울트라 동영상에 대해 알아보았고, 제가 생각하는 최고의 장점은 역시 OIS 흔들림 보정이 정말 말도 안 되는 수준이고 이제 정말 낮에는 짐벌이 없어도 되지 않나 싶을 정도로 감탄밖에 안 나옵니다. 또 열 배 줌은 여전히 다른 스마트폰에서 볼 수 없는 완전히 차별화된 광학적 승리라고 봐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물론 저조도 야간에서는 아직까지 미러리스와 대적하기에는 뚜렷한 한계점은 있지만 가격, 크기, 휴대성, 그리고 스마트폰이라는 일상용품이기에 충분히 상쇄되지 않나 싶습니다. 더욱이 미러리스 카메라는 점점 가격도 그렇고 취미보다는 상업적인 영역으로 부각되는 추세인 것 같습니다. 모쪼록 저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또 좋은 영상 리뷰로 찾아뵙기 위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